안녕하세요 여러분, 맨유박사입니다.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 구독자 1000명 달성 시 어웨이 칸토나 유니폼인데 이거를 제가 추첨을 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예, 맨유박사입니다. 자, 오늘 제가 리뷰할 제품은요, 바로 옛날 불량식품. 예, 여기에는 이제 옛날 과자 세트라고 써져 있는데 옛날 불량식품 제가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 추억의 문방구 이 옛날 불량식품 이 제품은 저희 팬 훈이가 후원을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딱 열면요, 이렇게 딱 있습니다. 예, 보이시죠? 막 쫀드기 있고요. 아우, 다 떨어지네. 아우 씨. 아우 아우 씨. 뭐 이런 옛날, 예? 이거 옛날에 그 딸기 젤리 있죠. 그 다음에 추억의 쫀드기. 예. 여러분들 이거 기억나십니까? 추억의 쫀드기 진짜 너무 맛있게 먹었잖아. 예전에 어릴 때 딱 100원 주고서 아주머니 여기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 아폴로. 근데 아폴로가 지금 이게 좀 최신 것 같아요. 이게 옛날에는 봉지를 뜯어가지고 좀 막 그렇게 되어 있었는데, 와! 여러분 대박입니다. 기억나십니까? 와, 따 월드컵 그거 해가지고, 예. 와, 씨. 와, 이거 진짜 문방구에서 한 300원에 팔았죠. 꾀돌이. 야, 근데 이거 꾀돌이 진짜 맛있습니다. 이거 뭐 초코맛인데 진짜 맛있어요. 예. 여러분들 밭두렁입니다. 예, 이거는 이게 한 얼마였더라? 300원인가? 300원인가 400원인가로 기억하는데 이거 존나 딱딱해요. 여러분들 아시죠? 이거 그냥 딱 해서 딱 먹으면 존나 딱딱하잖아. 이미 알고 있잖아, 이 딱딱한 거. 예? 지금 어르신들 이거 먹잖아요. 이빨 다 나갑니다. 예? 이거 어릴 때 진짜 많이 먹었는데, 야, 해바라기씨. 아, 예. 헬시 초코볼. 예. 예전에 해바라기씨였죠. 예. 아니 근데 아, 이게 아쉽게 이 안에 이제 브이콘이 없네요. 진짜 브이콘도 진짜 맛있는데, 아, 브이콘이 없는 게 좀 아쉽습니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예. 자, 그래 저는 일단은 쫀득이부터 먹어봐야죠. 쫀득이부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이게 라이터가 없습니다. 아시죠? 이게 라이터 씩 해가지고 싱 해가지고 그게 원래 국룰인데, 자, 쫀득이에 또 묘미가 있죠. 막 이렇게 찢어가지고. 네.
와, 진짜 추억의 옛날에 그 맛이 나요. 진짜로. 옛날 그 맛이 납니다. 진짜. 그 고소하면서 달콤한 그런 맛 아시죠? 와, 진짜 이거 진짜 맛있어요. 진짜. 예? 와, 근데 여기에 설탕까지 뿌린다? 와, 설탕 뿌리고 라이터 딱 지진다? 와! 말이 안 돼. 자, 다음은 쫀득이의 라이벌이죠. 쫀득이의 라이벌 마카차콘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쫀득이 라이벌입니다. 제가 알기론 이 갈색 부분이요. 이 갈색 부분이 제가 알기로는 그 초코맛이라고 알고 있거든요. 한번 뜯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맞아. 내 기억이 맞아. 초코맛이야. 초코맛에 쫀득이. 진짜로 너무 맛있습니다. 진짜. 자, 노란색입니다. 노란색. 와, 나 못 참겠다. 못 참겠다. 저 이거 한 입에 넣어도 되나요? 아이, 못 참겠다, 나 진짜. 저 이거 한 입에 넣어도 되죠? 아, 이거 진짜 못 참겠다. 아! 야, 이거 어디 갔냐? 이거 어디 갔어, 이거? 자, 레전드죠. 다음 불량식품. 다음은 이겁니다. 바로 아폴로입니다. 여러분들, 이 아폴로 아시죠? 이 아폴로는 진짜 한 두 개씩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먹기도 하고 그 뒤로도 먹잖아. 깔끔하게 먹어야지. 그 다음에 이거 간단하게 딸기 젤리인가요? 예, 딸기 젤리입니다. 예, 딸기 젤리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딸기 젤리. 자, 먹어보겠습니다. 와, 여러분들 이거 그거다. 젤리인데 그 이빨에 끼는 젤리 알아요? 그 젤리야. 딸기 맛은 맞아. 근데 이빨에 끼는 젤리. 뭔 느낌인지 아시죠? 저도 이거는 좀 부러운데, 예, 이빨에 끼는 젤리고요. 자, 그 다음에 레전드 옵니다. 레전드 꾀돌이입니다. 이거는 진짜 겁나 맛있습니다. 자, 이 꾀돌이는 예전에 어떻게 해줬냐? 야, 나 꾀돌이 한 개만 줘. 나 꾀돌이 한 개만 줘. 아유, 이 정도 먹어. 이 정도 먹어 해서 그렇게 먹었잖아.
여러분들 이게 겁나 맛있습니다. 와, 이게 그 초코볼이 아니에요. 이게 초코볼이 아니고 그 아시잖아요. 고소하면서 초코의 향이 이렇게 탁 풍기면서, 여러분들 아시죠? 와, 진짜 진짜 추억이 생각난다 진짜로. 응? 꾀돌이 정말 맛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아, 이거는 내가 이빨이 정상화될지 모르겠는데 밭두렁입니다. 야, 이거는 진짜 힘들긴 해. 이거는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밭두렁 이거 보세요. 예? 밭두렁 이거 어떻게 먹냐? 꾀돌이하고 똑같아. 이렇게 따라. 이렇게 따른 다음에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거를 해서 아우, 여러분들 정말 맛있긴 하네요. 예, 근데 이게 딱딱해가지고요. 예. 저도 많이 늙었나 봅니다. 예전에는 <laughs> 이빨이 강해서 딱딱한 거 막 그래도 잘 먹었는데, 아우, 이빨이 아프네. 근데 고소하고 조금 짠맛 나면서 고소하면서 이제 옥수수 맛이 이제 팡 풍기는. 야, 이 밭두렁 너무 좋습니다 진짜. 자, 그 다음에 해시 초코볼입니다. 자, 이거는 해바라기씨죠. 해바라기씨. 예, 이것도 이제 초코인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예전에는 진짜 그 초코로 나온 게 너무 많았던 것 같아 진짜로. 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게 불량입니다. 자, 이게 왜냐하면은 여기 오픈이라 써져 있거든요. 예? 오픈이라 써져 있는데 절취선이 없어요. 이거야! 이거야말로 불량이죠. 불량식품. 예, 정말 불량식품이네요. 정말 불량식품입니다. 예, 가위로 뜯도록 하겠습니다. 와, 따 여러분들 보십니까? 예, 색깔별로 주황색, 노란색, 막 갈색, 초록색 뭐 다 있는데 이것도 똑같습니다. 이것도 먹는 방법은 똑같아요. 처음에 이렇게 줍니다. 예, 처음에 이렇게 주고, 예, 그 다음에 입에 맞죠, 맞죠. 야, 정말 추억에 잘 남네요. 예. 자, 이렇게 해서 옛날에 불량식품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요. 야, 역시 변하지 않았습니다. 진짜 그 추억이 이제 생각나면서 어린 시절에 지냈던 추억, 그 불량식품을 슈퍼마켓에서 사 먹었던 기억, 아, 너무 좋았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이만 인사를 드리고요. 다음은 또 어떤 제품으로 리뷰를 할지 기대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멤버!
멤버.